자, 13번째 유형입니다. 함수 극한의 대소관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세 함수에 대해서 이렇게 이런 대소관계가 성립을 해요. 대소관계. 여기 등호가 없어도 된다고 했어. 요 등호가 없어도, 요 등호가 없어도, 요건 없어도. 그래도 어쨌든 이런 대소관계가 성립할 때 이 양쪽에 있는 녀석의 극한이 같은 값으로 수렴을 하고요. 그죠? 그 같은 값으로 수렴을 해. 그렇게 되면 요 가운데 끼어 있는 녀석도 요것과 똑같은 값으로 수렴을 하게 됩니다. 라는 게 있었죠. 이게 이제 샌드위치 정리라는 거, 샌드위치 정리라고 했었어요. 그죠? 그거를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라. 그러니까 막 부등식 문제 나오면 전부 다 이거야. 샌드위치라고 생각하셔도 돼. 거의 무리 없어. <laughs> 그냥 샌드위치 정리 문제구나. 그럼 뭐냐면 문제에서 막 물어보는 거 있잖아. 그런 모양을 여기서 만들어요. 그냥 양변에 뭐 똑같은 거 나누든지 아니면 뭐 양변을 뭐 제곱을 해도 되고 뭐 양변을 뭐 뭔가 곱하고 뭐 하면 돼요. <laughs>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자, 108번, 108번. 자, fx가 자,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하여 라고 되어 있어. 이 말이 되게 좀 중요하거든요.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하여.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왜냐면 봐봐요. 자, 주어진 걸 봤더니 fx가 제곱이 되어 있고 분모에 x제곱 플러스 1이 되어 있죠. 그죠? 이것의 극한을 구하려면 요 fx가 지금 그냥 fx가 아니라 이 제곱된 게 있어야 되고 x제곱 플러스 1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요거를 똑같이 다 제곱을 해보자 이거야. 근데 선생님 그냥 제곱하면은 이게 부등호가 성립하나요? 자, 요 위에 있는 말 때문에 성립을 해요. 그러니까 요 위에 있는 말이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그랬잖아. 그러니까 얘가 양수야. 그럼 이거 전체 양수죠. 이거 전체 무조건 양수죠. 여기도 무조건 양수죠. 그러니까 양수끼리니까 똑같이 제곱을 하면 요 대소관계가 변화가 없단 말이야. 제곱을 하면은 얘랑 똑같은 걸 곱하는 거니까 이거 양수에다가 양수 곱하는 거고 이것도 양수에다 양수 곱하는 거니까 부호의 변화가 없어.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요. 그죠? 모든 양의 실수라고 했기 때문에 아, 이게 얘네들 다 양수라서 제곱을 해도 변화가 없단 말이야. 그죠? 맞나요? 그러면 fx도 당연히 지금 양수와 양수 사이에 끼어 있는 거니까 얘도 무조건 양수라는 거죠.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서는 얘도 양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부등식이 만족을 한다고 했으니까. 그죠? 그러면 우리는 이걸 제곱을 할 수 있겠다. 그죠? 각 변을 제곱을 합시다. 그러면 자, 2x, 아이고, 2x 플러스 1의 제곱을 하고요. 뭐 전개를 할까? 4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 여기는 그냥 fx의 제곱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4x 제곱에 플러스 얼마예요?
4, 5, 20x 플러스 25 이렇게 될 거고, 자, 우리가 원하는 건 뭐라고? 요 fx의 제곱을 x제곱 플러스 1로 나눈 게 필요한 거야. 그러면 이거를 양변을 여기 각 변을 다 똑같이 저걸로 나눠요. 뭘로? X제곱 플러스 1로. 그럼 선생님 이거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면 나눠도 괜찮나요? 자, 이거 나눠도 괜찮은 이유가 뭐야? X제곱 플러스 1도 양수잖아. 그지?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뭐 x가 양의 실수 아니더라도 얘는 항상 양수죠. 제곱을 하면 0보다 크거나 같은데 1을 더했으니까 얘는 양수란 말이야. 그럼 이걸 양수로 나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아. 그냥 그대로예요. 그죠? 이래놓고 우리는 뭘 구하자? 이거 구하는 거니까, limit 구하는 거니까 이거요. X를 무한대로 보내자 이거죠. limit x를 무한대로 보내봅시다. limit x를 무한대로, limit x를 무한대로 이렇게 보내봅시다. 그럼 요 왼쪽 거는 어디로 가요? 왼쪽 거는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차수가 똑같으니까 1분의 4라서 4로 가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 차수 똑같은데 1분의 4니까 4로 가죠. 그러니까 얘도 어디로 간다? 4로 갈 수밖에 없다. 정답은 3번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샌드위치 정리. 됐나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서술할 때는 함수 극한의 대소관계에 의하여 라고 얘기를 하시면 돼요. 됐죠? 자, 109번. 109번. Fx, gx가 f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함수 hx가 요걸 만족한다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3으로 갈 때의 극한을 구해달라고 했네. 그럼 뭐야? 얘 3으로 간다고 했으니까 이거 limit 3으로 보내보면 안 될까요? Limit 얘 x 3으로 보내봅시다. 얘도 3으로 보내고 3으로 보내서 이 샌드위치 개점 5 3으로 보내볼까요? 자, x가 3으로 갈 때, 자, fx는 그냥 바로 쓸게요. 여기 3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9에 플러스 18이니까 9가 되겠고요. 그죠? 자, limit x가 3으로 갈 때, 자, gx는 여기다 3 넣으면은 약분해서 3이고 3 넣으면 마이너스 6이고 플러스 10이니까 얘도 9죠. 그럼 둘 다 9로 가고 있으니까 요 가운데 끼어 있는 것도 몇으로 간다? 9로 간다. 그래서 답이 9예요. 이렇게 하시면 되죠. 되나요? 쉽네. 아이고, 다음 넘겨볼게요.
자, 다음 문제 또 봅시다. 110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함수 fx가 이런 걸 만족시킬 때, 자, 구해달래요. 그럼 뭐예요? Fx를 x-1로 나눈 거네? 그럼 양변을 x-1로 나눠보고 싶은데, 그죠? 나눠보고 싶은데, 우리 생각해봐. x-1이 양수면, 그냥 그대로 되겠지만, 음수면 반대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좌극한 우극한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이해되나요? 좌극한 우극한. 첫 번째는 뭐냐면 이런 걸 생각하는 거야. limit x, 그러니까 x가 1보다 작은 쪽에서 1에 다가갈 때를 생각해보자. 그죠? 작은 쪽에서 1에 다가갈 때를 생각해보면, 그러면 여기는 이제 x-1분의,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x-1이 음수라는 거죠. 이거죠. 그러면 이거 나누면 방향이 바뀌잖아요. 그러면 요걸 먼저 쓸게요. 여기를 먼저 쓰면 x-1분의 짠, 여기는 2x로 묶어서 x-1이 되거든요. 그리고 방향 이렇게 써지는 거고, x-1분의 여기가 fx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자 x-1분의 x-1이랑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 됐나요? 그러면 요게, 이거 너무 붙여섰네. 이거 약간 옆으로 limit 쓸 거니까. <laughs> 그죠? 이렇게 약분이 될 거고요. 요거 약분이 될 거예요. 그죠? 그럼 우리가 이 상태에서 뭐 한다고? limit x가 1로 다가가는데 어디서? 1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갈 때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1의 작은 쪽에서 limit x가 1의 작은 쪽에서 다가갈 때 그때의 아이고 미안해요. 그때의 극한을 구해보면, 자, 얘는 어디로 가죠? 어쨌든 1의 작은 쪽에 다가가도 1로 다가가는 거니까 얘는 2로 가고, 얘도 1의 작은 쪽으로 다가가면 어쨌든 2로 가고, 그래서 좌극한이 다 2죠. 그죠? 아, 우리 구한 거 좌극한이 2구나 라는 걸 알았어. 그럼 두 번째, 우극한도 구해보는 거죠. 우극한 x가 1보다 클 때는, 자, x-1이 0보다 큰 거니까, 이게 0보다 큰 거니까 얘네들 다 나눠도 부등호 방향이 변함이 없어. 맞나요? 그러면 x-1분의, 자, 여기는 또 이제 x-1에 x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좀 써주고, 뿅, 여기는 x-1분의, 자, 여기 fx 이렇게 써지는 거고, 자, 여기는 f가 이상하네요. 자, 그리고 x, 아이고, 좀 옆으로 x-1분의 여기는 2x에 x-1 이렇게 써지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한다고? 아, x가 어디로 갈 때? 1의 오른쪽에서 다가갈 때, limit x가 1의 오른쪽에서 다가갈 때, X가 1에 오른쪽에서 다가갈 때 우극한을 구해보면, 자, 이쪽은 이거 약분되고 1 대입하면 2고요. 여기도 약분되고 1 대입하면 2니까 아, 요 가운데 것도 2로 가겠다. 그러면 여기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같으니까 아, 2로 가는구나. 2로 수렴하는구나. 됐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좌극한 우극한을 다 해야 돼요. 부등호 방향이 바뀌니까 나눌 때마다, 그죠? x의 범위에 따라서 바뀌니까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